당신의 건강을 플러스하는 시간 티비홈 닥터 더나은 클리닉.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소영입니다. 혹시 최근에 잇몸이 붓고 피가 난 적이 있으신가요? 게다가 시리고 찌릿한 치아 통증까지 그 원인이 되는 치과 질환이 있습니다. 과연 무엇일까요? 선생님 도와주세요. 아니, 오늘의 건강 주제가 선생님께서 직접 소개시켜 주신다고 하셨는데 어떤 걸까요?
아, 이게 치과에 가장 많이 오시는 질환 중에 세 가지가 있어요.
네.
그 세 가지 질환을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근데 재밌어요.
아, 어, 재밌다고요?
치땡염, 치땡염, 치땡염.
예? 왜 갑자기 귀여운 척을 하세요? <laughs> 저 아니염, 치땡염 이렇게 하시는, 어, 저거 어, 뭐 하신 거죠?
어. 앙? <laughs> 그렇다고 제가 이럴 수는 없잖아요.
<laughs> 네.
아, 그렇죠.
아, 그렇죠.
예.
그럼 치땡염, 치땡염, 치땡염인데 어떤 치땡염, 치땡염, 치땡염일까요?
네. 어, 일단 치아부터 시작해서 그 옆에 조직으로 가는 건데, 치아의 제일 중앙에 있는 치수염, 그 다음에 치아 주변에 가장 가까이 있는 치은염, 그 다음에 그것보다 조금 더 광범위한 치주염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네. 음. 치수염, 은염. 세 개 다 이름 좀 비슷비슷하긴 합니다.
네, 맞습니다.
오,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음, 일단 치, 이치자죠.
이치.
네, 이에 이제 수, 치수라고 하는 거는 골수 숫자 혹은 뼈 골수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치아의 자-, 가장 중앙에 보면, 치아의 구조에 보시면 빨간 부분이 있어요.
네. 네.
저거를 치수라고 합니다. 치아에 있는 골수 같은 부분.
아, 저기 빨간색이랑 파란색이랑 노란색 다 돼 있는 저 부분이요.
네네네, 맞아요. 예.
예.
저기 치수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 치수라는 부분의 역할은 이제 혈액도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신경도 분포하게 됩니다.
오. 오.
그래서 저희가 느끼는 시린, 이, 시린 느낌이나 이런 것들을 치수라는 부분에서 신경을 통해서 느끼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치수염이라고 하는 거는 저 치수라는 부분에 염증이 생기는 걸 치수염이라고 해요.
근데 이 치수염에 걸리면 이 속에 있기 때문에 치료할 때 굉장히 어렵겠어요.
그쵸? 그러면 일단 걸리는 과정 자체도 굉장히 쉽지는 않습니다.
오. 아, 쉽지 않은데 저 정도로 걸렸다는 얘기는 정말 양치질을 열심히 안 했다는 이야기가 될 수도 있네요.
그쵸? 정말 양치질도 안 했고 치과도 안 다니시는 분들이 많이 고생을 하셔서 오시는 게, 엄청난 고통을 느끼고 오시는 게 치수염입니다.
네. 아, 그렇군요.
치은염, 치주염은 치은에 염증이 생긴 거, 치주에 염증이 생긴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쵸.
그러면 이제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치은은 치아가 있으면 가장 겉에 껍질, 잇몸을 우리가 치은이라고 합니다.
네.
그러면 거기에 염증이 생기는 거를 치은염이라고 하는 거죠.
아, 네.
그러면 이제 약간 이제 붓거나 어떨 때는 살짝 피가 나는 정도의 증상만 나타나는 게 치은염이에요.
어. 네.
근데 이제 치주염이라고 하면은 저기 치아의 구조에서 보셨을 때 치은, 치근막, 치조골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세 가지의 염증이 생기는 걸 통틀어 그냥 치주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아.
그래갖고 치은염, 치근막염, 치조골염을 다 합쳐서 편하게 치주염이라고 부르는 거죠.
아, 그 약간 좀 큰 분포로 치주염이라고 하는군요.
네. 네네.
이렇게 앞에 세 질환으로 치과를 찾는 환자가 어느 정도 될까요?
어, 일단 가장 많은 환자들이 오는 이유는 치주염 때문입니다. 근데 이 여기서 제가 치주염이라고 말하는 거는 치은염과 치주염을 다 포함을 하는 건데, 치과를 가장 찾는 원인 중에 대다수는 어, 잇몸이 부었어요.
네. 음, 피가 나요.
피가 나요. 그다음에 씹을 때 아파요. 또 혹은 뭐 이제 흔들려요, 치아가.
음.
뭐 이런 증상들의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잇몸 뼈가 안 좋아지고 잇몸이 안 좋아져서 생기는 증상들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오는 이유는 치주염 때문에 오시게 되는 거고, 그 다음으로 이제 많이 오시게 되는 거는 이제 치아 충치, 치아 우식이라고 저희가 표현을 하는데 충치 때문에 오게 되는 거죠.
음.
그러면 이제 충치로 오게 되는 사람들은 치수염까지 가기 전 단계이기 때문에 저희가 충치 치료를 하면 돼요.
음.
근데 이것까지 이제 자주 못 오시거나 혹은 방치가 되거나 아니면 이제 정말 옆에 생기는 충치는 잘 발견이 안 될 때가 있거든요.
네.
그렇게 돼서 치수염까지 가서 오시는 분들은 이제 상대적으로 적지만 이제 통증은 가장 크게 느끼고 오시게 되는 거죠.
음. 이렇게 치과를 찾는 대표적인 원인 세 질환은요, 왜 생기고 어떤 증상이 있을까요?
어, 치아의 구조 사진에서 보시면 이 뭐 치아 모양이 있고 볼록 솟아 있지만 겉에 하얀 층인 법랑질이 있고요.
네.
그 안에 상아질이 있어요. 그 다음에 그 안에 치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치수까지 염증이 도달을 하려면 밖에서부터 썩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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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수까지 가야 돼요.
아, 그쵸.
네, 그러니까 치수염은 충치가 오래 방치돼서 치수까지 염증이 도달해, 그러니까 세균이 들어가서 염증을 일으킬 때 치수염이 되는 거고요. 치은염은 이제 저희가 예전에도 한번 얘기했지만 치아가 잘 안 닦이면 치태가 생기고, 치태가 생기면 이제 세균이 거기 많이 번식을 하게 되고, 번식된 세균은 독소를 내뿜고, 그러면서 잇몸이 더 안 좋아져서 깊어지고, 그러니까 세균 살기는 더 좋아지니까 치태는 더 많이 생기고 세균은 더 많이 생기고 독소는 더 많이 생기고 잇몸은 더 깊어지고, 이게 악순환이 계속 되니까 치은염에서 치주염이 가게 되는 거죠.
오. 음, 네. 아, 네. 아, 치은염, 치주염은요, 어떤 증상이 있을까요?
어, 치은염, 치주염의 증상은 저희가 항상 티비에서 인땡땡 광고 보시죠?
아, 오, 네.
네, 붓고 시리고 피나고, 네, 그게 가장 흔한 증상입니다.
그리고 피나는, 오.
그게 왜냐하면 잇몸이 붓게 되면 이제 피가 나게 되잖아요.
아,
염증이 생기면 일단 제일 먼저 생기는 게 부종이라 그래서 붓는 거고, 그 다음에 발적이라 그래서 빨갛게 변해요.
그쵸? 네.
잇몸 색이 약간 이제 좀 진해지는 거죠.
음.
그 다음에 그게 좀 심해지면 쉽게 건드려도 피가 나게 되고요. 그리고 이게 이제 보통은 자가 치유가 돼서 좋아졌다 나빠졌다 하는데, 좀 심해지면 잇몸이 좋아졌다 나빠질 때 잇몸이 가라앉으면서 치아 뿌리 부분이 노출이 돼요.
음, 네.
점점 잇몸이 내려가면서, 그러면서 이제 잡아주던 뿌리에 잇몸이 없어지니까 뿌리가 노출이 되고, 노출된 뿌리는 이제 단단한 층으로 감싸여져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시린 증상을 많이 느끼게 됩니다.
네.
그래서 세 가지 증상, 붓고 시리고 이제 피나고, 요런 증상들이 잇몸 질환, 치은염, 치주염에 해당이 되는 거고, 사실은 치은염은 증상이 없습니다.
피나는. 어. 오.
거의 없다고 보시는 건 되고요.
아.
치주염이 갔을 때 붓고 피나고 시리고의 증상들이 생겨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렇다면 이 치수염에도 급성 치수염과 또 만성 치수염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네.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어, 급성 치수염은 말 그대로 엄청난 통증을 동반하는 이제 아주 급하게 갑작스럽게 오는 치수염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인간이 느낄 수 있는 가장 아픈 통증이라 그래서 뭐 산통이 있고요.
음. 네.
전 모르지만
헉, 산통이 치통과도 같을 정도로 고통이 오나요?
제가 산통은 못 느껴봐서, 네, 그 이제 표현이 그렇더라고요.
아, 못 느껴봤죠. <laughs> 예, 그렇죠. 네. 아, 표현이 그렇, 그 정도로 아프다.
네. 네, 그 정도로 아프다.
네.
근데 그런 것 중에 산통과 요로결석이 있고 그 다음에 치수염이 있습니다.
음.
여기서 치수염은 급성 치수염이에요.
아, 급성이 더 아픈 거네요.
그쵸. 근데 급성으로 오게 되면 이제 잠을 못 주무실 정도로 통증이 오고요.
예.
이제 또 하나의 특징은 진통제가 안 들어요.
에?
진통제를 먹어도 크게 통증이 감소하는 것 같지 않아요. 그리고 밤에 더 아파요. 네, 이런 증상들이 있게 되면 사람들이 참을 수 없어서 다음날 급하게 달려오죠.
어.
네, 그러면 보면은 거의 대다수는 급성 치수염으로 이제 신경치료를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 되시는 거죠.
아, 그렇다면 이게 치료가 정말 중요할 것 같은데 치료는 각각 어떻게 이루어지게 될까요?
어, 치은염하고 치주염은 같은 맥락에서 치료가 이루어집니다. 치은염 같은 경우에는 가볍게 스케일링 하시는 정도, 그리고 이제 양치 습관을 다시 배우는 정도로 쉽게 해결이 될 수 있는 반면에, 치주염은 이제 중등, 이제 어떤 정도냐에 따라서 뭐 경도, 중등도, 뭐 심각한 정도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데, 그거에 따라서 이제 가볍게 스케일링이 일 단계고요.
음.
뭐 치근활택술이라고 해서 치아를 하나하나 긁어주는 치료, 또 마취를 하고 더 깊게 긁어내는 치료, 이제 세 번째로는 open flap surgery라고 해갖고 잇몸을 다 열어내고 이제 치아 주변을 다 긁고 이제 다시 꼬매놓는, 그렇게 치주염은 이제 잇몸 치료를 정기적으로 받으면서 조금씩 좋아질 수는 있는데, 치주 치료의 단점은 그거예요.
음. 네.
나빠진 잇몸은 다시 좋아지지 않는다는 거.
아,
그리고 저희가 병원에서 해드리는 치료는 일시적인 치료예요. 잠깐 이제 때가 막 쌓여 있으면 집 정리를 싹 해주는 거죠.
네.
예, 청소업체를 불러서. 그러고 나서 그 집 정리를 딱 해주고 놔두면 집에 사는 사람이 깨끗하게 계속 쓸고 닦고 해야지 그 집이 유지가 되는 거잖아요.
그쵸. 음.
그 상황이 치주 치료에서는 가장 중요한 상황이어서 치주 치료를 받는 상황이시면 꼭 잇몸 질환이니까 내가 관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네.
그래서 병원에서 이제 티비아이라고 해서 양치질 교육이나 아니면 치실 사용 교육 이런 걸 같이 받으시면서 내 잇몸 관리하는 능력을 키우시는 게 치주 치료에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 음. 아, 그렇군요.
치수염 치료는 기본적으로 신경치료를 해야 됩니다.
음.
신경치료를 하는 게 치수염의 치료가 되고요. 치수염 치료를 하게 되면 가장 중요한 거는 신경치료를 잘 해서 마무리를 하는 건데, 신경치료를 잘 할 수 있는 상황이냐 아니냐가 중요해요.
음.
이제 썩은 범위가 작냐 크냐, 또 얼마나 방치가 되었었던 거냐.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급성으로 오는 경우라면 이제 범위가 광범위하게 썩다가 팍 노출이 돼서 급성으로 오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좀 작게 썩다가 노출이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범위가 넓으면 이제 뿌리 쪽으로 가깝게 넓어지면 살리기 어려워서 발치할 수도 있는 상황이 생기고요.
네.
그렇지 않고 범위가 좁고 이제 뿌리와 가깝지 않다 그러면 신경치료하고 이제 크라운이라는 보철물을 수복해서 마무리하는 치료로 치수염 치료를 마무리할 수도 있습니다.
어, 네. 아, 그렇다면 이 신경치료를 혹시 받지 않고 그냥 방치하게 된다면 또 어떤 결과가 초래할까요?
그 경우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만성.
급성? 아, 만성이군요.
이제 신경치료를 받지 않고 놔두면 신경 치수라는 조직이 계속 염증이 생겨서 망가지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처음에는 요 윗부분에만 생겼던 염증이 쭉 타고 내려가서 뿌리까지 가요.
어.
그럼 그 뿌리를 뚫고 나가서 그 밑에를 이제 망가뜨리게 됩니다.
헉.
그런 걸 이제 치근단염이라고 하는데, 그 밑에 이렇게 이만한 이제 까맣게 엑스레이로 보면 까만 부분이 생기는 증상으로 밑에까지 망가져서 염증이 생기게 돼요.
네.
그러면 똑같이 신경치료를 하더라도 신경치료를 했을 때 예후가 급성으로 와서 치아가 이제 튼튼, 조금은 튼튼한데 신경만 살짝 제거하면 되는 거랑 뿌리 끝에 염증까지 생겨서 이렇게 오시는 경우는 예후가 좀 다르겠죠, 성공률이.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놔두시는 것보다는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고, 치수염이 왔을 때 무조건.
음.
그렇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치수염이 가기 전에 충치 상태에서, 치아 우식 상태에서 치료를 받으시는 게 더 좋은 거죠.
아, 그렇죠. 치과 진료는 미루고 미룰수록 증상만 악화시킬 뿐입니다. 구강검진도 잊지 말고 챙겨보시길 바랄게요. 티비홈 닥터 더 나은 클리닉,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선생님, 여기 그 충치가 있는지 그 외관으로 보실 수 있으니까 한번 봐주실 수 있나요?
뭐 쉬운 게 많은 것 같은데요?
아니요.